안녕하세요, 다옴입니다. 엄청 오랜만이죠. 진짜 이것저것 혼자서 바쁘게 하다 보니까 영상 찍어놓은 거는 많은데 편집하는 게 시간이 도저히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찍어놓고 편집 못한 영상들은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하려고 이렇게 새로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신상 소개 겸 다꾸 같이 해보려고 해요. 요거는 미뉴잇에서 선물해주신 다이어리인데 요것도 제가 요거 다이어리 소개해드리면서 다꾸도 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벌써 겨울 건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었는데 여기다 이렇게 폴꾸도 했어요. 이렇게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서 이렇게 폴꾸 해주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저는 오늘 여기다가 신상으로 이렇게 다꾸도 해보려고 합니다. 색깔부터 골라줄까요? 근데 사실 배경마테를 붙일 거라 색깔이 다 가려질 것 같아서 요 연한 색깔 요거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배경마테를 엄청 많이 만들어가지고 요거는 다꾸하면서 같이 자세히 보여드리고 스티커만 좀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이제 한강 나들이 컨셉이에요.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저번 주에 한강을 갔다 왔는데 와, 진짜 사람 많더라고요. 진짜 자전거 타는 사람, 뭐 조깅하는 사람, 텐트 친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저는 여의도 한강공원을 갔다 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한강 컨셉의 스티커랑 그리고 그 한강공원에서 저는 벚꽃을 보고 왔어요. 지금 벚꽃이 다 벌써 지기는 했지만 사실 벚꽃은 1년 내내 스티커로 가지고 있으면 기분이 좋으니까. <laughs> 그리고 요거는 피크닉. 요거는 작년부터 되게 인기 있었던 되게 인기 있었던 스티커인데 그거를 리뉴얼을 했어요. 스티커 크기도 조금 더 커지고 조금 조각도 추가해가지고 리뉴얼한 거고, 요거는 대청소 스티커. 날이 많이 풀리면서 대청소 꼭 해줘야 되잖아요, 봄에. 저도 청소해야 되는데 저는 스티커로 청소를 대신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신상 있고 자세한 거는 다꾸 하면서 같이 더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쪽으로 치워두고 배경마테를 써줄 거라서 요거 저는 이렇게 뜯어놓은 게 있거든요. 요거 써줄게요. 요거는 요 다옴대교 마테입니다. 근데 저는 마테를 깔끔하게 붙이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마테 잘 붙이는 꿀팁 있나요? 저는 뭔가 이렇게 반듯하게 붙이는 게 너무 힘들어서. 특히 이렇게 두 장 이어 붙이는 거 대체 어떻게 깔끔하게 붙이는 거죠? 아휴, 저는 여러 번 뗐다 붙였다 했더니 여기 주름 생겼어요. 그 다음에는 요거 반짝이는 강 이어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강가 울타리. 그 다음에 요거 자전거 타자. 요거는 원래 제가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이어서 붙이려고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붙이고 이렇게 반대로 하나 붙이고 해서 이어 붙이도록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이게 종이가 조금 짧아서 그냥 이렇게 한 줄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잔디밭을 만들어 줄게요. 요거 숲속 들판이라는 마테예요. 그다음에는 요거 숲잔디길을 붙이기 전에 여기 조금 모자랄 것 같으니까 이건 한 줄 더 붙여도 되겠다. 아, 요거를 하나 더 붙일 걸 그랬나? 마지막에 요거 숲잔디길 이어서 붙여줄게요.
이 끝에를 다 떼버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조금 남겨놓을 걸 그랬어요. 여기 붙여놓게 책상에. 여기 조금 그거 됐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종이가 움직이면은 꾸미기 힘드니까 뭔지 알죠? 귀엽죠? 다꾸는 아니고 스꾸? 거의 뭐 한 장의 그림 같지 않나요?
짠! 귀엽다. 스꾸는 했으니까 다꾸도 한 장 해볼까요? 왜냐면은 신상이 이렇게 4장이었는데 2장만 썼으니까 요거 써서 하나 더 해볼까 봐요. 왜냐면은 제가 저번 주에 벚꽃을 보고 왔으니까 핑크? 이 핑크색 배경에 핑크색 스티커 괜찮을까요? 잘 보일까요? 이 노랑도 귀여울 것 같아. 보라색? 보라색 예쁘겠다. 한 장만 한번 간단하게 꾸며볼까 봐요. 지금 여기 밑줄을 이렇게 그을까 말까 고민이에요. 조금 밑줄을 그을지 아니면은 글씨에 색칠을 할지. 색칠하면은 저희 색연필 가지러 가야 되니까 약간 귀찮기도 하고.
이럴 줄 알았으면 선을 긋고 글씨를 쓸 걸 그랬어요. 끝! 응? 이쪽에 이렇게 꾸밀걸. 오, 꽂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 뭔가. 여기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기다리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다려주신 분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진짜 엄청 자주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영상 올리려고 열심히 노력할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